We don't need nobody else. It's a feeling that I never felt. And we can make it on our own. Just take my hand and I'll show you where to go. Dancing in the nightlight, staring at the sunrise. We can make it on our own. Just take my hand and I'll show you where to go. So run away with me. With the wind they can watch us go. And we don't need anyone. We'll make it on our own. So run away with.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자, 2022년 11월 29일 장전방송 진행을 맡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구축 및 리스크 관리자 베프로입니다. 자, 어제 안타깝게 축구 졌습니다. 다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안타깝게 3대2로 졌는데 참 보면서 많이 아쉽더라고요. 자, 그래도 저희는 이기는 하루가 되도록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장 미 증시 체크하면서 우리는 또 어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것들을 우리는 또 체크를 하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수 포인트부터 이야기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우산업입니다. 497.57포인트, 마이너스 1.45%가 내린 33,849.46으로 마무리가 되었으며, 나스닥 종합은 176.86포인트, 마이너스 1.58%가 빠진 11,049.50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S&P 500은 62.18포인트, 마이너스 1.54%가 빠진 3,963.94로 <clears throat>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은 1%대의 하락세를 기록을 했고요. 어떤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이렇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모습을 일단은 오늘 저희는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시장이 크게 낙폭이 생긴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발 리스크 확대가 지금 전 세계 시장을 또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 코로나 규제 장기화에 따른 사회 불안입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시장이 일단은 전체적으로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자, 규제가 장기화되면서 지금 중국인들이 전체적으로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은 원래는 중국이 이달 초에는 다시 한 번 더 시장을 재개방하겠다 라고 정책 조정에 나섰으나 다시 확진 사례가 급증을 하면서 지방 정부들이 통제를 강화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중국 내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사회적인 불안이 생겼고 불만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이 좋든 나쁘든 세계 2위 경제대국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전례 없는 시위대의 물결이 생겨 금융시장에 불안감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통제가 점점 심해지고 있고 이로 인해서 중국인들의 반발이 심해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거시경제, 글로벌 경제에서는 시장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다. 자, 왜냐면은 중국의 생산 공장을 둔 기업들이 많습니다. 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생산 공장 불안으로 연간 판매량이 600만 대 감소할 수 있다라는 블룸버그 이제 보고가 나왔고 그 이후에 2.63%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중국에서 이런 리스크들이 계속 생기고 규제가 생기고 발발이 심하면은 셧다운까지도 갈 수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에서는 안 좋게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로 인해서 중국발 불안은 국제 유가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선물 이제 텍사스산 중질유 선물 가격은 장중 배럴당 74배럴 74달러 아래까지도 내려가면서 지난해 12월 이후 최저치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중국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중국에서 어떤 식으로 시장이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지금 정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정부들은 어떤 것들을 내세우면서 이런 지금 안 좋은 불안한 모습들을 잡을지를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고 예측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발언입니다. 자, 이번에는 계속해서 미 연준에서 조금씩은 좋아질 거다, 조금 이제 낙관론적으로 저희는 보고 있었는데, 자, 연방준비제도의 제임스 불라드 총재는 이번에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보다 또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선호하며 중앙은행은 2024년까지 5% 이상 이상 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중국에서 리스크가 생겼는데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보내 올리겠다라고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도 발언이 나오고 있어 투자 심리는 지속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국 내에서도 시장이 얼어붙고 있는데 경제대국 2위 중국에서 발발한 리스크로 해서 전 세계 시장이 또 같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위험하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이번에는 관망하면서 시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증시에는 또 안 좋은 여파가 하나 더 있죠. 달러화 강세입니다. 자, 계속 아시고 많이들 겪으셨던 것처럼 달러화가 강세가 되면 외국인 매수세가 줄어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외국인을 필두로 해서 매도세가 셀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죠? 오늘 시장도 조금 하락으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고 하락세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하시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저희가 볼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따라오셔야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은 모습들이 갑자기 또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럴수록 페이스메이커의 말을 잘 따르시고 저희 말을 따르셔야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도 어려운 장 저희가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 뽑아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전 장정 방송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9시에 또 리딩방에서 장 시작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